바로 시작하자. 다 이제 다 풀었을 것 같아. 이거 실력이 많이 올라온 것 같은데? 그래서 근데 매번 말하지만은 한 고1 거치면 나랑 실력이 거의 비슷해져. <laughs> 그 정도 돼야 돼. 왜냐면 고1에 문제 푸는 기술이 다 있거든. 그래가지고 고2 된다고 새로운 게 나오지가 않아. 그래서 고1쯤 끝나면은 비슷해져야 돼. 문제 푸는 기술은 어차피 한정돼 있어. 그래서 그걸 빨리빨리 해야 돼. 350번을 보면은 이거는 근데 보면은 유리화 시키면은 되잖아. 일단 뭔지 모르겠으니까 유리화를 먼저 시키면은 루트 2 플러스 3i 이렇게 나올 거고, 그러면은 곱하면은 2 플러스 11이 9고, 그다음 위에는 고치면은 11i, 그 다음에 나머지는 사라지거든. 그래서 i가 되잖아. 이건 뭐 다 했지. 그래서 순환하는 거 캐치하면 끝나는 거. 순환하잖아. 그러면은 네 번만 하면 되겠지. i는 어차피 네 번이니까. 그래서 i 빼기 2i 제곱 플러스 3i 세제곱 빼기 4i 4제곱, 그 다음에 5 플러스겠지? 5i, 그 다음에 <laughs> 잠깐만, 빼기 6i, 아, 네, 5제곱 6제곱 플러스 7i 7제곱 빼기 8, 아, 이런 식으로 이제 순환할 거 아니야. 뿔마가 반복되니까 네 번 순환하니까. 그러면은 이거 구한 값이나 똑같을 거야. 왜냐면 해보면은 i 플러스 2 빼기 3i 빼기 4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2 빼기 2i인데 이거 계산해도 5i 플러스 6 빼기 7i 빼기 8. 그래서 마이너스 2 빼기 똑같이 반복돼서 나오잖아. 이거를 써먹으면 되겠지. 그러면은 4개를 순환하면 이게 나오겠는데 마지막 결과가 한 방에 커지니까 아마 한 방에 딱 뒤집는 것 같아. 그리고 자연수로 끝나니까 뭐 일일이 일반식 만들지는 않고 좀 좁혀가면 되잖아. 그러면은 계속 쌓이다가 보면은 아마도 여기까지 나오고 딱 끝난 것 같단 말이야. 그럴 것 같아. 그러면은 이 정도 나오려면 한 70이면 되나? 아, 계산이 어렵네. 잠깐만. 5i 여기 n이지, n. 이게 n이지. N 맞지? N, ni. 그 다음에 플러스 n 플러스 1 나오겠네. 아, 아니다, 아니다. 여기가 끝이구나. N 마이너스 1 i네. 별 차이는 없지만은. 그 다음에 여기는 n이겠네. 이렇게 나올 거고, 그전에는 반복돼서 나왔을 거 아니야. 얘네 둘 더한 게 52인 거잖아. 이런 식으로 찾아주면 될 것 같아. 그러면은 요걸로 포인트를 찾자. 그러면은 앞에가 마이너스 2씩 계속 쌓였을 텐데, 그래서 얼마냐면은 네 번 돌면 마이너스 2가 쌓이니까 하나당 마이너스 2분의 1이잖아. 그래서 앞쪽에 쌓인 게 마이너스 2분의 n쯤 되거든. 아, 그 좀 안 되는구나. 마이너스 n 빼기 2 정도 쌓였거든. 그래서 여기에다가 요거 더하면 요거 나온다 소리 아니야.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n 빼기.
요게 앞에 쌓인 양, 그 다음에 더하기 n이 52. 이거 풀면 되겠네. 그럼 2 곱하면은 마이너스 n 플러스 2 플러스 2n은 104. 그래서 n은 102. 이렇게 나오겠네요. 이런 식으로. 별거 없지. 푸는 건 이제 패턴 찾으면 돼. 패턴 찾고 나서 계산 얼마나 빨리 하냐 이런 거는 이제 어느 정도 좁혀놓으면은 거기서 식 만들고 처음부터 식 만들면은 좀 꼬일 수 있고. 그 다음에 351번은 경험인데 두 개가 다 복소수인데 여기서 이제 분석을 하지 말고, 왜냐면 두 개니까 분석하면 가능성이 없잖아. 그래서 두 개를 보니까 더해도 실수, 곱해도 실수는 하나밖에 없거든. 그래서 Z하고 마이너스 오메가가 켤레야. 안 그러면은 저게 안 나와. 그래서 둘이 켤레일 수밖에 없어. 그래서 마이너스 오메가가 Z다 라고 생각을 하고 가는 수밖에 없어. 뿔마 부호는 약간, 잠깐만, 부호는 어떻게, 잠깐, 잠깐, 이게 맞나? 맞아, 맞아, 맞아. 이럴 수밖에 없어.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이거밖에 없어, 이거밖에. 그래서 이렇게밖에 없고, 그러면은 Z 더하기 오메가는 순허수? 적어보자. Z하고 오메가는 마이너스 Z바구나. 아, 순허수 맞네요, 이거는. 그 다음에 Z 오메가는 0보다, 이건 맞지? 왜냐면은 둘 곱하면은 원래는 이제 켤레인데 마이너스 붙었잖아. 그러니까 완전히 0보다 커야 되는데 얘는 이제 마이너스 붙을 테니까 이것도 맞고. 요거는 고쳐보자. 이거 오메가는 마이너스 Z바고 오메가 바는 마이너스 Z니까 곱하면은, 잠깐만, Z 곱하기 Z bar 빼기 Z 곱하기 Z bar구나. 똑같네? 는 0 맞네. 이것도 맞을 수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봐주면 돼. 그러니까 분석을 하면 되거든. 분석하면 너무 오래 걸려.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경험으로 더해도 실수, 곱해도 실수인데 둘 다 복소수래잖아. 그러니까 허수래잖아. 그러면은 켤레밖에 안 나와. 그럼 그거밖에 없어. 그거는 증명해보면 나와. 그때는 이제 증명은 내가 왜 안 하려고 하냐면은 이렇게 해서 증명을 해야 되니까 안 하려고 하지. 이렇게 해서 증명하면 나와. 그래서 두 개를 더해서 실수, 곱해서 실수일 때는 켤레밖에 없다라는 거는 이걸로 증명하면 나와. 한번 해봐. 심심하면. 그 다음에 352번은 뭐 무한 반복인데, <laughs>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일단 유리화 시켜야 되나? 잠깐, 뭐야, 문제 뭐야? 352번이지? 이렇게 나왔어. 얘도 보니까 다 맞았던데? <laughs> 잠깐만. 제곱해야 되나? 왜 제곱이 나와있지? 잠깐만. 실수 부분의 제곱과 허수 부분 제곱이구나. 패턴이 나오겠지 뭐. 패턴 나올 테니까 한번 해보자. 그러면은 여기서 일반식 만드는 거는 너무 까다로운 것 같아. 그래서 n에다가 1 넣고 2 넣고 하면서 해볼 것 같아, 나 같으면은. 그러니까 n에 1 넣어봐. n에 1 넣으면은 a1 플러스 b1i는 1 플러스 i분의 1 빼기 i잖아. 이거 알잖아. 마이너스 i잖아. 그 다음에 n에 2 넣으면은 a2 플러스 b2i잖아. 이거는 아이고 계산해야겠다. 1 플러스 2i 1 빼기 2i. 그러면은 유리화 시키면은 분모는 5가 되고 분자는 아이고 이거의 제곱이잖아.
마이너스 3 빼기 4. 망했네? <laughs> 망했네. 이렇게, 왜 이렇게 복잡해져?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안 되는데? 망했는데? 이거 어려운 거 아니었는데? 어떻게 바로 풀었는데? 어떻게 됐지? 잠깐만, 제곱했나? 둘을 그냥? 아닌데? 말이 안 되는데? 해보자, 또 한 번만. 모르겠으니까. n에 3 넣어보면 a3 플러스 b3i인데 이거는 1 플러스 3i분의 1 빼기 3i? 그 분모는 10인데 분자는 마이너스 8 빼기 6i? 이 패턴인가? 아, 패턴이 나오는구나. 아, 아니 근데 패턴이라고 해도 너무 계산이 괴팍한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가 놓친 것 같아? 제곱을 하면 뭐가 달라지는 게 있나? 아, 그렇네. 제곱하면은 패턴이 나오네. 아니, 그러니까 이 자체도 패턴이, 그러니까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항상 분모 이거랑 똑같구나. 아, 그럴 수밖에 없네. 이 패턴이네. 아, 그냥 배수구나, 배수. 그럼 여기는 왜 그렇게 안 나왔지? 이거는 1 빼기 i, 1 빼기 i. 그러면은 이랬던 건가? 2하고 1, 1이었나? 잠깐만. 1 플러스 i분의 1 빼기 i를 곱하니까 분모는 1 빼기 i 2가 되고 1 빼기 i니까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 맞은데? 왜 그랬지? 모르겠는데. <laughs> 그래서 아마 패턴이 나왔으니까 그걸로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 그래서 어떤 식이냐면은 이거 더하면은 제곱 제곱 더하면 1이야. 얘도 제곱 더하기 제곱은 1이야. 이렇게. 그 패턴으로 지금 맞춰져 있어. 그래서 그냥 다 1이야. 그래서 답 50이야. <laughs> 이렇게 일반식으로 하면은 좀 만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처음부터 일반식을 시도를 안 해가지고 그냥 몇 개 해봤잖아. 그러고 나서 이제 패턴 찾은 거라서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 아마 일반식은 되긴 되거든? 근데 쓰기가 좀 어렵나 보다 이거는. 처음에 이렇게 갔으니까 이렇게 가버릴게. 그러니까 일반식으로 해서 여기서 이제 이거를 고쳐서 1 빼기 ni, 1 빼기 ni로 했으면은 이렇게 되겠지. 잠깐만. 기왕 말 나온 김에 잠깐만. 우리가 뭐 수학을 연구하는 건 아니지만은 해보면은 이거는 1 플러스 n 제곱이 나오고 위에는 1 빼기 2ni 빼기 n 제곱이 나오고, 그러니까 an이라는 것은 1 플러스 n 제곱분의 1 빼기 n 제곱이고 bn이라는 거는 1 플러스 n 제곱분의 마이너스 2n이니까 그러면은 제곱 더하기 제곱하면은 1이 되나 보네. 그런 식으로 만들어줄 수 있겠다. 그래서 그냥 찾아버렸어, 패턴으로. 그 다음에 353번을 보면은, 아, 요거는 저번에 강현이가 물어봐서 쉽게 할 수 있어. <laughs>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가 지금 제곱이래잖아. 제곱하면 1 나오고 마이너스 1 나오고 2i 나오잖아. 그래서 그 중에 하나인데 보면은 허수 나오는 게 요거밖에 없잖아. 10i잖아. 이게 5번 나오는 거야. 확정. 확실하지? 그럼 여기 이제 A번, 여기 B번이라고 치면은 바로 나오잖아. 그러면은 이거 A 플러스 B는 여기 5번이니까 25번. 그 다음에 값으로 보면은 이게 횟수야, 횟수. 이거는 값으로 보면은 a 빼기 b는 7 이렇게 이거 풀면 되겠네. 그럼 두 개 더해버리면은 a는 16, b는 9 나오겠네. 그래서 여기가 16번, 여기가 9번, 5번. 그래서 물어보고 있는 게 뭐냐, 실수와 허수 부분의 합이야. 그러면은 실수 부분은 21, 허수 부분은 9에다가 5를 더하니까 14. 그래서 답은 35. 이런 식으로 나오겠네. 아닌데? <laughs> 뭐 실수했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야, 제곱이었어? 왜 자꾸 틀려? A1부터 A30 마이너스 1이구나. 1이 아니라, 마이너스 1에다가 지워버렸네. 그래서 그래. <laughs> 그래서 21이 아니라 마이너스 7. 그 다음에 허수 부분은 여기 9번, 여기 5번이니까 14번 맞아. 그럼 두 개 더 7인데? 잠깐, 잠깐, 잠깐. 여기가 16번, 9번, 5번은 맞고. 맞아, 맞아. 두 개 맞으니까. 맞고. 그 다음에 맞아. 그 다음에 이걸 전부 더한다고 치면은 30번 더한 거지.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의 합이지. 30번을 더하면은 마이너스 16 플러스 9i 플러스 5 플러스 5i. 그래서 마이너스 11 플러스 14i. 그래서 답은 3 이렇게 나오겠네. 여기는 왜 이렇게 이상한 소리 했나 모르겠다. 어쨌든 이 답이 3이야, 3. 이렇게 하면 되네. 그 다음에 357번도 마찬가지로, 이거는 이제 좀 쓸만하지. 배울 게 있지. 그러니까 Z가 하나 나왔으니까 Z는 A 플러스 BI로 놓고 풀면은 풀리긴 풀리는데 그러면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 그걸 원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어차피 켤레의 성질을 쓰려고 하는 거잖아. 그래서 요게 나왔으니까 여기도 해버려. Z 빼기 2의 바의 제곱은 2 플러스 2i. 괜찮지? 그러면은 두 개를 곱해버려. 그러면은 Z 빼기 2하고 Z bar 빼기 2 하고 통째로 제곱한 거는 합차니까 4 플러스 4, 4, 8 이렇게 괜찮지? 그러면은 잘 보면은 요게 여기 잘 보면 있잖아. 그래서 여기다가 더하기 4는 몰랐으니까 K하고 더하기 4라고 하고 이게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이게 바로 이거잖아. 전개하면 나오는 거잖아. 그래서 요게 어차피 루트 8이거든. 왜냐면은 무조건 양수야. 왜냐면은 켤레, 그러니까 켤레를 곱했잖아. 무조건 양수야. 그러니까 뿔마 루트 8이 아니라 루트 8이야. 이거는 K는 2 루트 2 빼기 4 이런 식으로 나오면 편하지. 요거는 이제 좀 배울 가치가 있어. 그러니까 이런 거는 왜냐면은 분석하면 나와. 근데 그럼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시간 싸움이잖아. 그런 거 줄여야 되고. 그 다음에 355번을 보면은 아, 중요한 거. 이거 무조건 해야 돼. 이거 무조건 나오거든. 처음엔 이거 다 틀려. 다 틀리는데 이제는 다 맞아야 돼. 왜냐면은 이제 실수라는 말이 나왔다 라면은 막 분석하고 있을 게 아니라 허수부가 0이다 이게 아니라 어떻게 하냐면은 요거하고 여기다 바를 씌운 거 1 빼기 z, z제곱의 통째로 바를 씌운 거 같다. 요거를 푸는 거 알고 있잖아 다 이제. 그 다음에 이거를 또 끝까지 분석 펼쳐주면은 바가 나눠주면은 1 빼기 z바, z바의 제곱이 되는 거고, 얘네 둘을 가지고 방정식을 만들면 되는 거잖아. 이제 다 이렇게 풀 거야. 그래서 이거는 뭐 새롭지도 않고 해보자. 곱하면은 이렇게 곱하면은 z제곱 빼기 z제곱 z바는 z바의 제곱 빼기 z, z바의 제곱 곱하기야. 이거 넘겨주면은 요거랑 요거를 묶어주면은, 아, 일로 넘기자, 일로 넘기자. 그러면은 z, z바는 0이야. z바로 묶으면은 z 빼기 z바. 그 다음에 이거 넘어왔으니까 빼기 하면은 z 빼기 z바, z 플러스 z바. 그래서 0은 살아있고 z 곱하 빼기 z바로 묶어주면은 z z바 빼기, 잠깐만, 실수한 거 아니지? 빼기 z 빼기 z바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온다. 근데 문제는 이건 0이 될 수가 없잖아. 얘 0이겠지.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 이거는 뭐 푸는 게 정해져 있고, 그 다음에 기역은 너무 당연. 왜냐 같은 거니까 실수 맞아. 그 다음 니은의 경우는 요거 나왔지? 요거니까 요거 맞잖아. 요거니까 빼기야 또 맞는 말. 디귿은 z의 실수 부분은 2보다 작다. 아, 잠깐만. <laughs> 이제 분석해야지. 그래서 요게 0인 거잖아. 그러면 z를 a 플러스 b라고 하면 이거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나오고 빼기 a 빼기 bi 빼기 a 플러스 bi는 0 사라지고 a제곱 플러스 b제곱 빼기 2a는 0. 근데 문제에서 실수 부분 2보다 작다. a의 힌트잖아. 근데 여기서 나온 상태에서 만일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은 여기서 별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잠깐만. Z의 실수 부분은 2보다 작다. 이게 단데 여기서 해석을 해야 돼. 여기서 Z의 실수 부분은 고쳐보자. A제곱 빼기 2a니까 플러스 1하고 플러스 b제곱 하자. 는 1. 그러면은 a 빼기 1의 제곱 플러스 b제곱은 1이야. 근데 여기서 이제 풀 수는 있는 건 아니고 제곱 더하기 제곱이니까 a 빼기 1의 제곱은 무조건 1 이하거든? 이건 이해되지? 왜냐면 제곱은 0 이상이잖아. 그러니까 깎아내지 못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것도 1 이하. 그러면은 a 빼기 1의 범위는 1과 마이너스 1 사이. 그러면은 a는 0 이상 2 이하. 그래서 2보다 작다? 잠깐만. 1이면 안 되나? a가 1이면?
<laughs> 잠깐만. A가 1이면은 A는 1이면 B는 1인데 A가 1, B는 1인 상황도 A가 1이 아니라 A가 2. A가 2면은 A가 2, B가 0인 상황은 안 되나? 안 되네. A가 2면 B가 0이구나. 아, 문제에서 나와 있거든. 그래서 실수가 아닌 복소수니까 B는 0이면 안 돼. 그래가지고 0 이하가 아니라 0보다 작다였어요. 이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거 안 돼서 맞는 말. 이런 식으로. 이거 되게 어려운 거예요. 이건 상당히 어려운 거예요. 이거는 사실은 이제 지금 나올 문제가 아니라 나중에 절대부등식에서 그거랑 관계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까지 만들었어도 해석을 못할 수가 있잖아. 제곱 더하기 제곱이 1이니까 그러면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요거는 되게 어려운 거거든. 실제로 나도 고등학교 때 못했어 이거를. 그러니까 니네 한번 잘 보고 지금 안 되면은 한번 외워보고 뭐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제곱 제곱으로 표현했을 때 여러 가지가 좀 결론이 나온다는 거 기억하고 한번 써먹어봐. 그 다음에 3, 5, 6번은 너무 쉽지. 왜냐면은 이거는 이제 이런 걸 하면서 복습을 하는 거야. Z는 A 플러스 BI인데 셋으로 갈리잖아. 실수, 허수, 허수인데 허수는 순허수와 순허수가 아닌 허수. 근데 결론이 뭐야? 실수일 때는 B가 0인 거고 순허수일 때는 A가 0인 거고, 물론 B는 0이 아니고 순허수 아닌 거는 A도 0이 아니고 B도 0이 아닌 거고. 여기까지는 누구나 알잖아. 그 다음에 한 번 더. 제곱했을 때의 결과물도 달라. 제곱을 하면은 실수는 플러스 0이라는 거 무시하고 순허수는 마이너스, 이거는 허수. 요거를 기억해야 돼. 그래서 결론이 뭐냐? Z 4제곱이 0보다 작다. 그 말은 Z제곱이 순허수라는 뜻이지. 이렇게 거꾸로 가면 돼. Z제곱 순허수야. 그럼 Z는 뭐인 거야? Z는 순허수가 아닌 허수인 거야. 선택 여지가 없는 거야. 무조건 이거야. 그래서 이제 분석을 해야 돼. 잠깐만. 분석은 아니고 이제 여기까지는 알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건 내가 수업하느라 적은 거고 이미 알고 있었어야 되고, 요거를 바탕으로 풀면은 Z를 정리하자. 그러면은 Z가 2x제곱 빼기 2x 빼기 12 플러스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2i 이거다. 근데 문제에서 이렇게 된 거야. Z는 순허수가 아닌 허수거든. 그러니까 이것도 0이 아니고 이것도 0이 아니어야 돼. 그거야. 근데 잠깐만. <laughs> 근데 이거 뭐야? 경우의 수 너무 많잖아. 아, 이거구나. 모든 실수 x의 값의 합은, 응? 아, 그 다음에 오케이. 그 다음에 z제곱이 순허수가 되려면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은 제곱했는데 순허수가 되려면은 그 실수 부분이 없어져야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절대값과 여기 절대값이 똑같아야 돼. 그래야만 없어지잖아, 실수 부분이. 그리고 딱 그 가운데만 남는 거잖아. 그래서 그거까지 풀어주면 돼. 그래서 조건이 좀 많이 걸렸어. 조건은 일단 둘이 똑같아야 돼. 그러면 2x제곱 빼기 2x 빼기 12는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2이거나 또는 2x 제곱 빼기 2x 빼기 12는 마이너스 x제곱 빼기 3x 빼기 2거나 두 가지가 있어. 풀어주면은 x제곱 빼기 5x 빼기 14. 그래서 x는 7, x는 마이너스 2. 요거는 풀어주면은 3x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빼기 10은 0이어서 3x 인수분해가 되네. x하고 플러스 2 빼기 5구나. 그래서 x는 3분의 5이거나 또는 x는 마이너스 2가 있는데, 근데 문제가 이제 마이너스 2가 되면은 둘 다 0 돼버리는 경우가 있고, 요거 0 되면 안 되거든? 요거 0 되는 상황이 x가 마이너스 1이랑 x가 마이너스 2잖아. 그래서 x는 마이너스 2는 안 돼. 그리고 요거 0 되는 상황이 2로 묶어주면은 x 빼기 3, x 플러스 2잖아? 그래서 3은 어차피 없네. 그래서 요거랑 요거다. 요런 식으로 풀어주면 되네. 이거 특별한 건 아니고 좀 복잡한 것 뿐이고, 실제로 이 정도 나오면 거의 다 틀려. 이거는 왜냐면은 이제 알아야 할 게 좀 많거든. 그래서 저걸로 더해주면 돼. 그래서 답은 7하고 3분의 5를 더하니까 3분의 26? 이런 식으로 나오네. 그 다음에 357번. 요거는 이제 2차 방정식을 섞었는데 일단은 이렇게 나왔고, 뭐 물어본 거야? 잠깐만. <laughs> 물어본 거 안 적었어. 40분의 순서상 AP의 개수. 제일 싫어하는 거네, 이걸로. AP의 개수구나. 그러면은 이제 두 근이 서로 다른 자연수. 그 다음에 9의 배수. P는 소수. 그러면은 인수분해가 어떻게밖에 안 돼? X 빼기 2, X 빼기 P로밖에 안 되잖아. 선택 여지가 없잖아? 여기가 될 수가 없잖아? 더 있다, 있다. X 빼기 1, X 빼기 2P가 있구나. 이렇게, 이거 되는구나. 두 개가 되네. 잠깐만. 그러면 두 개를 다 적고, 두 개 다 적고, 여기는 이제 A가 P 플러스 2. 이때는 A가 2P 플러스 1. 두 가지 상황이 나오네. 그 다음에 천천히 가요. <laughs> 이거 다 일일이 하는 수밖에 없는데요. 왜냐면 A가 될 수 있는 게 많지 않으니까 적어가지고 일일이 하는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이거는 뭐 특별한 게 없고, 왜냐면 자연수란 말이 나오는 순간 그냥 처음부터 일일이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들어가야 돼. 그래서 A가 될 수 있는 게 A가 적자 18, 27, 36, 45, 54, 63, 72, 81, 90, 99까지 나왔네. 그러면은 이때 P는 16이니까 탈락, 이때 P는 25니까 탈락, 이때는 34 탈락, 짝수들은 다 탈락이구나. 필요 없구만. 짝수는 다 탈락이고, 그 다음에 45, 이거 됐다. 43. P 43 됐다. 그 다음에 이거 됐고, 그 다음에 63, 61 됐다. 살았고, 그 다음에 81, 79, 79, 79 되네. 된다. 99, 97 되네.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식으로 찾아주면 돼. 그 다음에 요거는 또 똑같잖아. A가 18이고, 네, 이거는 짝수면 무조건 안 되는데 P가 아예 그게 안 나오는데, 그러니까 홀수만 적으면 되겠네. 그러면 27, 27, 45, 63, 81, 99를 적고, 그다음에 이거면은 P가 13이니까 된다. 그다음에 45면은 P가 안 된다. 63이면은 31이니까 된다. 그다음에 81이면은 안 된다. 그다음에 99면은 49네? 안 되네. 그래서 6쌍인 것 같은데? <laughs> 이런 거는 좋은 거 아니야. 이거는 진짜 그 내가 익숙하니까 바로 푸는 거고, 요거는 전혀 좋은 게 아니라 뭔지 알겠지? 그러니까 이런 거는 그냥 많이 연습해서, 그러니까 자기가 얼마나 실수 없이 하냐를 보는 거고, 이게 그런 걸로 이제 테스트를 할 수밖에 없는 게 시험이라 받아들이고 열심히 풀어봐야 돼. 정리해보고 있어봐. 뒤에 또 해야 되니까. 근데 복소수랑 방정식은 되게 쉬워. <laughs> 별로 막힐 게 없어. 이거는 그냥 풀면 돼. 풀면은. 대신 이제 식 만들기 잘해야 되고 약간 상황 좀 파악해야 되고, 그거 외에는 뭐 이쪽은 별로 막히는 게 없고, 진짜 막히는 거는 이제 2차 함수부터. 아마 배고프고 범위 나왔어?
저희 하는 거 보니까 적어도 2차 함수까지 할 것 같아요.
적어도 2차 함수? 오케이 오케이.
적어도 예.
2차 함수까지. 이번 주에 2차 함수 갈 수 있을까? 못 갈 거나?
다음 주 월요일까지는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주 월요일까지는 해보자. 끝내보자. 2차 방정식 함수가 문제가 엄청 많은데, 근데? <laughs> 3가 문제가 엄청은 아니네. 이 정도면 괜찮네. 3개, 6개. 얼마 안 된다. 15개. 근데 게다가 많이 본 문제들이 되게 많아. 그래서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아. 다음 주 월요일까지는 2차 함수까지 할 테니까 쭉 풀어나가보자. 또 정리하고 있어. 잠깐만. <laughs> 정리해, 정리. 너무 한 번에 많이 하면 머리 안 들어가니까 다시 정리해보고.